끝났나요?
축하합니다.
어,
축하합니다.
벌써요? 아, 제대로 불러야 돼.
축하 축하
명카 생일을 축하.
생일이 아니야. 근데 생일도 맞아.
그래.
오늘 일 주년이야.
아. 자, 도를 축하드리고요.
와, 진짜 감사합니다.
드디어 명카운트다운 일 등.
일 위는 보이넥스트도어 축하합니다.
와, my God.
아, 오늘 오기 전에 제가 저희랑 그 저희들끼리 그런 얘기 했잖아요.
네.
혹시나 일 등 하면 다 같이 오늘 위버스 라이브 키자고.
그니까요. 진짜 할 줄 누가 알았겠냐고.
진짜 할 줄 누가 알았겠냐 진짜. 원래 제가 엠씨를 볼 때는 계속 팬분들 석 앞에 있어요.
네. 오늘 너무 긴장이 되니까 긴장되는 모습을 좀 추해 보일까 보여드리고 싶지 않아서 중간중간 제가 계속 들어갔어요. 네. 그 백스테이지로 네. 들어가가지고
아 진짜 하면 어떡하지? 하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했는데 아 못 받아 진짜 못 받아 하는데 이제 한 켠으로 이제 내심 기대하는 거 있죠.
그죠. 오늘 또 저희가 그곳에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재현이 형이 그래도 재현이 형이 딱 그 기둥처럼 앞에서 재현이 형이 딱 받는 모습을 보고 어, 좀 약간
그러니까요. 아쉬워요.
또 앵콜 라이브의 멤버까지 기가 막히게 했더라고요.
네.
혹시나 일 등 하면은 어 보이넥스트도어 이름 부끄럽지 않게 노래 열심히 해야겠다.
빼고
딱 일 등을 받았는데 무슨 생각들이 들었냐면은 아 진짜 이 오늘만 I love you 활동하기 잘했다.
음.
받아보고 싶은 상 있냐 이런 거 이제 인터뷰 같은 거 하면 질문 받았을 때 멤버들이 항상 그 얘기 해줬잖아요. 재현이 형이 주는
엠카운트다운
트로피 받고 싶다.
트로피 받아보고 싶다.
지금 한번 주시죠. 지금 한번 그 재현해 주세요.
어, 좋은데?
저한테 그 얘기를 제일 많이 해줬던 게 태산이랑 운학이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너무 너무 아쉬워요. 왜냐면 옆에 옆에 저희가 직접 받았어야 되는데라는 생각도 들고, 그다음에 앵콜 라이브를 혼자 하는 모습이 한편으로는 좀 대견하긴 했지만 한편으로 좀 안쓰럽다고 안쓰럽더라고요.
직접 주고 싶었는데.
왜냐면 왜냐면 혼자서 너무 열심히 하는데 우리랑 같이 하고 싶었을 텐데.
안쓰러워.
맞아, 엄청 같이 하고 싶었어 진짜.
들고, 우리도 같이 하고 싶은데라는 생각도 들고 일 위를 한 순간을 뭔가 같이 보내고 싶었는데 하면서 다음 컴백 때 또 기회가 된다면은 진짜 네, 제대로 한번 또 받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열심히 해봐요 우리. 딱 끝나고 내려오자마자 제가 저희 단톡방에다가 올렸잖아요. 야, 나 앵콜 라이브 잘한지 모르겠는데 울어버렸어. 보냈는데 하, 진짜 내가 멤버들 생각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애들 얼마나 좋아해줄까.
근데 또 재현이가 또 엠씨를 했기 때문에 저희 대신 소감이라도 얘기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만약에 진짜 아무도 없었어 봐요.
음.
만약에 엠씨 중에 재현이도 없었, 없었으면은 사실 소감도 아무도 못 말하고 그냥 넘어갔을 텐데, 그래도 뭐라도 한 번 더 남기고 앵콜까지 남기고 끝낼 수 있었어가지고 사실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제가 엠씨를 하면서 보이넥스트도어가 오늘 첫 일 위 후보였어요.
아, 후보도 일 위였나요? 처음이? 처음이 첫 일 위 후보였나요?
오늘 첫 일 위 후보였는데 일 위 후보 보여주세요 했을 때 오늘만 I love you가 나오는데 와 진짜 기분 이상했거든요. 그리고 와 진짜 와 이, 이런 날이 오는구나 했는데 생방송 그 투표를 중간 집계를 할 때가 있어요. 근데 보이넥스트도어 오십구 퍼센트 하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거 하는데 내가 표정 관리를 못했어.
보이넥스트도어가 오십구 퍼센트, 부석순이 사십일 퍼센트로 현재까지 투표는 보이넥스트도어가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방송 투표는 계속 열려있죠. 엠넷 플러스 앱 다운로드 후 엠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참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서둘러 주시고요.
내 엠씨를 보면은 엠씨로서 좀 더 자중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진짜 입, 입이 여기 귀에 걸렸어요. 그냥 하다가 제가 하지마 <laughs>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진짜 그때 들었던 생각은 아 원더 진짜 너무 고맙다. 진짜 원더가 우리한테 상 주고 싶어 하는구나. 와 진짜 너무 고맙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생각밖에 안 하고 있었는데 제가 매니저님한테 솔직히 차 살짝 물어봤어요. 혹시 가능성이 있냐? 그랬더니 매니저님이 저한테 아 재현아, 우리 지금까지도 정말 너무 열심히 해왔지만 다음 활동 또 이악 물고 해서 그때 꼭 상 받자 이러셔가지고 아니구나, 우린 아니겠구나 해서 이제 물 한 모금도 안 마시고 그냥 올라갔어요.
음,
근데 이제 작가님께서 저한테 그 말씀 하셨거든요.
음,
야, 다른 친구들은 일 위 후보면 물이라도 마시고 올라가. 아니요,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멤버들이랑 다 같이 와서 받을게요. 이랬는데 보이넥스트도어 현빈이 형이 딱 하는 거예요.
야, 형 대본에 그거 없었어요?
네.
저도 없었었거든요.
없어요.
저 약간 저, 저 약간 그 옛날에 그 일 등 했을 때 우리 인기가요.
어어어.
그때 약간 페이크 주셨거든요. 괜찮아, 다음이 있어. <laughs> 그러셨거든요.
어, 나도 나도. 제가 엠씨를 보면서 이렇게까지 긴장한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저 엠씨 보면서 손 처음 떨어봐요. 아니 내가 진짜 원래 긴장을 진짜 안 하는데 보이넥스트도어 하자마자 소감을 말하는데 진짜 나 손이 이렇게 떨리는 거야. 큐카드가 막 덜덜덜덜 떨리는 거야 손이. 그리고 노래를 딱 노래가 전주가 나왔는데 아 근데 진짜 그 파트를 제가 여러분 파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불러봤잖아요. 파트자 부를 때마다 그 파트 하는 애가 생각이 나.
세탁인가 특히 딱 들어가는데 리우 생각나고
한심하기로 하는데 그 연습실에서 매일같이 밤새가면서 막 이한이 들어 누워가지고 진짜 못하겠다고 막 죽겠다고 했던 거 생각나고, 성호 파트 부르는데 성호가 막 우리 일으켜 세워주던 거 생각나고, 운학이 파트 부를 때는 그 생각, 그 솔직히 말해 음악 같은 건 할 때는 운학이가 저한테 진짜 그런 거 많이 했거든요. 저한테 상 받고 싶다고.
태산의 파트 때가 위기였어요. 그때는 거의 눈물이 나왔어. <laughs> 그 억지스러운 감동 코드로 하는데 들어보면 제가 목이 메요. 저 가끔 인정머리 없고 저 냉정한 애가 어디 가서 무슨 상 받고 싶냐고 하면 항상 훨씬 큰 상들도 막 뭐 있을 텐데 항상 그럴 때마다 재현 형이 주는 상 받고 싶다고 그 얘기했던 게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목이 너무 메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여러분들 생각이 진짜 많이 나더라고요.
아, 댓글에 쓰담쓰담 해달라고 해가지고 대신해줬어요.
<laughs>
근데 이제 또 재현이 형은 어쨌든 우리 원더한테 이제 또 감사 인사를 전하고 했으니까
확실하게 드린 것 같아요.
맞아.
우리 저희 또 그래서 현장에 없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멤버들도 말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진짜로 이, 이 음악 활동을 하고 싶었던 멤버 중에 진짜 한 명으로서 뭐 아까 재현이 형이 말했, 또 말했던 것처럼 이 활동을 하기 진짜 잘 했다라고 생각을 했고 저도 시, 그거 봤거든요.
한 명씩 해보자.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봤는데 보이넥스트도어 나오자마자 그때 저는 이제 의전팀 선생님들이랑 같이 보고 있었는데 의전팀 선생님들도 막 같이 소리 지르시면서 같이 기뻐해 주시니까 이게 뭔가 어 이게 우리가 상을 받았지만 이렇게 옆에서 같이 누군가가 좋아해주 함께 뭔가 좋아해주고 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그 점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저희 이제 케이오지 식구분들도 그렇고 뭐 프로듀서님들도 그렇고 좋은 음악 그리고 좋은 활동 이렇게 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이 컸어요. 물론 이제 우리 원더한테 제일 감사한 마음이 컸지만 뭔가 다음 활동도 기회가 된다면은 그때는 진짜 재현이 형한테 직접 한번 받아보고 싶긴 하네요.
전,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오늘 상을 딱 받고 느낀 거는, 형이 받는 모습 보고 느낀 건 뭔가 아, 더 뭔가 이미 충분했거든요. 원동력이 더 나아갈 이번 활동을 함으로 인해서.
응.
근데 그 모습을 보고 형이, 형 그거 있잖아요. 형 첫눈 때 입었던 거잖아요. 옛날에 엠카 때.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를 입고 그거 상을 딱 받고 형이 손 떨고 막 얼마나 그 모습을 보고 뭔가 조금의 더 원동력을 얻었다. 왜냐면 형이 우리가 거기 있었다면 얼마나 더 행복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원더도 그렇고 조금의 더 많은 에너지와 원동력을 얻어서 어, 다음 컴백까지 정말 더 안 지치고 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딱 받자마자 엄마가 전화 와가지고 야, 운학아 미쳤어! 야, 너희 아빠 복 받았나 봐! 어머 어떡해! 막 이러는데 이게 제가 아, 기, 저만, 전 저만 약간 벙쪄가지고 약간 오 받았네? 이러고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너무 좋네요 기분이. 네.
아까 말한 것처럼 운학이가 말한 것처럼 사실 이번 활동을 하면서 그냥 이번 활동의 어떤 그 여러 많은 분들이 보여주신 반응 때문에 이미 저희는 사실 뭐 힘을 많이 얻었거든요. 뭐 다음 뭐 앨범을 준비하든 아니면은 투어를 준비를 하든 어쨌든 앞으로 정말 어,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정말 많이 하고, 아, 우리가 활동이 끝났어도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구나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더 약간 감동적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활동을 하고 있을 때만이 아니라 활동이 끝나도 여전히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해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실 조금 더 약간 감동인 것 같고, 아까 제가 위버스에도 올렸지만 정말 앞으로 더 원더가 더 자랑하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 보여드릴 모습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활동은 끝났지만 여러분 아시죠? 보이넥스트도어는 활동이 끝났다고 컨텐츠가 쉬질 않아요.
저는 여태 모든 활동들 다 상 받고 싶었어요. 상 진짜 받고 싶었는데 명 카운트다운에서 진짜 꼭 받고 싶었고, 근데 오늘 진짜 받아버렸고, 근데 딱 이번 활동 준비하면서는 여태 활동들은 다 와, 상 너무 받고 싶다,
영.
음.
일 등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진짜 컸는데, 이번에는 사실 투어 가기 전에 우리 원더들한테 많이 예쁨 받고 그 투어 갔다 오는 동안 심심하지 않게 볼거리를 많이 만들고 행복하게 해주고 가야겠다 라는 마음으로 그 정말 막 상을 받고 싶고 이런 마음보다는 원더를 웃게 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활동에 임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좋은 상을 나눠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또 이번에 특히나 이번 오늘만 I love you 디지털 싱글 앨범 활동을 하면서 좀 체감이 제대로 한번 됐던 것 같아요. 우리 보이넥스트도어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구나. 이번에 특히나 이렇게 또 상을 안겨주고 싶어가지고 음, 정말 열심히 노력해줘서 또 이렇게 상도 안아보고 눈에 보이는 사랑도 이렇게 노력해줘서 받아보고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요. 처음으로 제대로 한번 실감을 해봤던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새해 선물이네요. 새해 선물.
아, 그렇죠.
정말 새해 선물이네요.
진짜 새해 힘차기 시작하네요.
네.
그리고 앵콜 라이브 직캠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끝나고 제가 이렇게 혼자 이렇게 주저앉아가지고 무릎 꿇고 한 진짜 사, 한 오십 초, 육십 초 울었거든요.
네.
근데 그랬던 이유가 앞에서 한 팬분이 있었어요. 원더가. 근데 그 원더가 진짜 제가 이렇게 절을 했는데 진짜 이렇게 사람이 엄청 많은데 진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야, 재현아! 나 진짜 어디 안 가! 그러니까 투어 절대 몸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있다 와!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진짜 고개를 못 들겠는 거야. 아, 우리를 진짜 이렇게 조건 없는 사랑을 해줘서 그 사랑하는 사람이 못 보더라도 건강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해주는 게 저한테는 진짜 너무 절대 가볍게 안 느껴지는 감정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막 울다가 그 얘기를 듣고 바로 답하고 싶었던 게 더 좋은 노래와 좋은 무대로 하루빨리 한 번 더 만나러 오겠다, 이거밖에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고 내려왔죠. 그래서 정말 먼 곳에서 그리고 가까운 곳에서 항상 보이넥스트도어의 안녕을 기원해주는 여러분이 있어서 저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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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 케이크까지 들고 할까요?
케이크랑 트로피를 들고 할까요?
누구한테 주기만 해봤지 받아보는 건 처음이란 말이야. <laughs>
타임은 뭘로 뭘로 어떻게 되죠?
M!
어때요?
아, M.
좋은데요?
하나, 둘, 셋.